안녕하세요 여러분, 면허닷컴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음주운전 2회 이상 적발 시 받게 되는 처벌 기준과 절차 등에 대하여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음주운전 2회 이상 재범이신 분들께서 운전면허를 구제받은 사례와 형사처벌에 대해서도 면책을 받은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음주운전 2회 이상 적발인 음주운전 재범의 경우 운전면허를 살리는 방법은 쉽지가 않습니다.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셔야 합니다. 그렇지만 저희 면허닷컴에서는 20년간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음주운전 2회 이상 적발되신 분들도 운전면허 구제와 함께 형사처벌도 면제받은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사례는 음주운전 2회 적발로 면허 취소 2년 및 형사처벌, 벌금 1천만 원 이상 또는 집행유예 이상 예상된 사건에서 음주운전 증거 불충분으로 무혐의 결정으로 면허 구제와 함께 형사처벌도 받지 않은 사례입니다. 의뢰인은 과거 2017년 음주운전으로 적발되어 벌금형의 처분을 받은 전력이 있는 상태에서 2021년 5월 혈중 알코올 농도 0.032% 상태로 운전을 한 혐의로 음주운전 2회에 해당되어 경찰 조사를 받고 운전면허 취소 2년의 처분을 받았으며 벌금 1천만 원 이상 처분이 예상되는 상황에 처해 있던 중 저희 면허닷컴에 무료 상담을 받은 후 사건을 의뢰하셨습니다. 사건을 의뢰받은 저희는 의뢰인께서 음주를 한 이후 음주운전을 하게 된 동기, 적발되어 음주 측정을 하는 과정까지 면밀히 분석을 한 결과 적발 과정에서의 문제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의뢰인은 지난 2021년 5월 22일 21시 40분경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소재 상호불상의 음식점에서 지인들과 함께 생맥주 2잔을 마신 후 대리운전을 요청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50여 분을 기다려도 대리기사가 오지 않자 취기도 전혀 없었을 뿐만 아니라 너무 멀쩡해서 괜찮은 줄 알고 운전을 하다가 22시 30분경 성남시 분당구 성남대로 인근에서 음주 단속 중이던 경찰에 의하여 적발이 되어 경찰차가 있는 곳으로 이동 후 경찰이 주는 물 한 컵을 마시고 기다렸다가 음주 측정을 시도하였으나 두세 번 측정을 하여도 수치가 측정되지 않다가 22시 50분경 마지막으로 측정을 하자 0.032%라는 음주 수치가 측정되어 음주운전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면허닷컴에서는 이러한 사건 경위를 파악한 결과 음주 수치가 0.030%를 근소하게 초과되었고 음주 수치가 상승하는 상승기에 측정한 점을 이유로 입건 처분의 부당함을 주장하였으며 그 결과 검찰로부터 증거가 불충분하다는 이유로 무혐의 처분을 받아 운전면허 취소 처분도 없었던 것으로 취소되었고 형사처벌도 받지 않게 되어 사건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은 경북 구미에서 의뢰하신 분의 사건인데요. 의뢰인 또한 음주 수치는 0.034%로 정지 수치였으나 과거 음주운전으로 적발된 전력이 있어 음주운전 처벌 기준에 따라 2회 음주인일 경우 수치와 상관없이 운전면허 취소 처분 결격기간 2년을 받게 되었으며 형사처벌로는 최소 벌금 1천만 원 이상 예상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평범한 회사원인 의뢰인은 지난 2021년 3월 23일 21시 00경 구미시 송정동 소재 상호불상의 음식점에서 회사 동료들과 함께 진급자를 축하하는 자리에서 맥주 한 캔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맥주 한 캔을 마신 상태라서 취기는 전혀 없었지만 과거 15년 전 음주운전으로 처벌을 받았던 전력이 있던 의뢰인은 아무리 소량을 마셔도 혹시 음주 수치가 나올 수 있다는 생각에 후배들에게 대리운전까지 불러달라고 한 후 대리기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30여 분을 기다려도 대리기사가 오지 않자 설마 괜찮겠지 하는 안이한 판단으로 500여 미도를 이동 중 21시 45분경 구미시 송원소로 인근에서 음주 단속 중이던 경찰에 의하여 적발이 되어 음주운전 혐의로 구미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은 사건입니다. 이 사건에서도 적발 당시 음주 상태에서 운전을 한 시간과 음주 측정을 한 시간 간의 차이가 있어 음주 수치가 상승하는 상승기에 측정을 하여 나온 수치라는 점, 2006년 음주운전의 전력이 있었으나 이후 동종의 전과가 없다는 점, 음주운전의 고의성이 없었다는 점 등을 들어 검찰에서 기소유예 처분을 하시어 형사처벌을 면하게 되었으며 운전면허 취소 처분에 결격기간 2년의 처분으로 2년간 운전면허를 취득할 수 없었으나 기소유예 처분을 받음으로써 결격기간이 삭제되어 바로 운전면허를 취득하여 운전을 하고 계신 사례입니다. 대부분 음주운전에 대한 상담을 받아보시겠지만 음주운전 2회 이상 적발인 재범의 경우 구제가 불가능하다는 말을 많이 듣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건의 경우에 따라서 음주운전 2회 이상 재범도 구제가 안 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꼭 알아주시고 대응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 음주운전 2회 이상 재범이나 음주 수치가 0.1% 이상 높은 수치라 하더라도 위법성 조각사유에 해당하거나 단속 과정에서 위법성 및 부당하게 억울한 처분을 받으셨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음주운전 구제의 성공 여부는 초기 경찰 조사 시부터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하므로 얼마나 빠르게 대책을 수립하느냐가 구제의 핵심입니다. 머뭇거리다 보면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용기를 내어 문의 주시면 성심을 다해 상담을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